서운네 양숙이. 그날 서운네는 오일장에서 자릿다툼을 하느라 본전치기도 못했다. 천근만근 지친 몸을 끌다시피 집에 오니 아들이 또 울고 있었다. 이번에는 한 살 적은 찬수에게 맞았단다. 그 아들이 어떤 아들인가? 26에 청상이 된 서운네가 밥뚜껑에 담을 양식도 없는 애옥살이에도 팔자 고치려 못 가게 발목 잡은 3대 독자 아니던가. 서운네에게는 오무자 같은 딸이 더 있지만 오직 아들 영식이뿐이었다. 매번 속이 팥죽 끓듯 부글대지만 돈 없고 힘없는 데다가 역성 들어줄 일가 친척마저 없었다. 더구나 장사를 하다 보니 드러내놓고 말할 처지도 못되어 벙어리 냉가슴만 앓았다. 평소 아비 없는 호로자식 소리 안 듣게 남에게 해코지하지 말고 바르게 살라고 했던 말이 후회도 되었다. 저런 얼간이 같은 아들을 믿고 살자니 앞날이 아득했다. 생각할수록 복장이 터지고 속에 천불이 났다. 섣달 그믐날 단대목장을 못 보는 한이 있어도 더는 참을 수가 없었다. 이 연만이 같은 자식아 대가리를 깨서 물어줄 망정 제발 찔찔 짜면서 오지 마라. 악에 바친 소리가 담장을 넘어갔다. 아마도 고향 서운 쪽에 연만이라는 어수룩한 아이가 있었는가 보다. 호리낭창한 몸매에 버들립 같던 서운네의 성격이 점점 더 세졌다. 당장 내일 아침 떼거리 걱정을 할지라도 시골에서는 엄두도 못 낼 태권도장에 아들을 등록시켰다. 어머니 말씀이 법인 줄 아는 아들은 읍내에 있는 태권도장에 시오리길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주구장창 걸어다니며 품새를 올렸다. 연습을 한답시고 윗목에 쌓아둔 고구마 자루는 샌드백이 되고 눈에 보이는 대로 차고 때리며 피나는 훈련을 했다. 어느 날은 분통 같은 방에서 획 돌면서 고구마 가마니를 찬다는 것이 시렁에 매달아 놓은 메주를 냅다 찼다. 그 바람에 채 마르지 않는 메주덩어리가 벽에 착 달라붙고 사방으로 후두둑 튀었는데도 서운네는 꾸짖지 않았다. 이듬해 추석 전날이었다. 서운네가 대목장을 일찌감치 파장하고 집에 왔다. 3대 9년 만에 전도 몇 가지 붙이고 송편도 한 대 만들 요랑이었다. 그렇다고 명절 새로 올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다. 아들 영식이가 중학생이 되고 보니 찬물만 떠놓고 기도하던 남편 제사가 영 마음에 걸려서이다. 적막만 흐르던 서운네 삽짝 밖이 갑자기 소란스러웠다.
서운네 서운네. 동네 소식통인 뒷집 쌍둥이 할머니가 고무신을 질질 끌며 숨이 턱에 차도록 뛰어왔다. 영식이와 희철이가 싸움이 붙었단다. 덩치 큰 희철이가 솥뚜껑만한 주먹을 내밀자 영식이가 살짝 피했다. 그리고는 오히려 나비처럼 붕 날아서 오른발로 어깨를 찍어내리자 폭삭 꼬꾸라지는 희철이 옆구리를 왼발로 한 번 더 걷어찼다. 그러자 그 큰 덩치가 논구덩이에 나가떨어져 개구리처럼 쫙 뻗었다 고 한다. 그 서슬에 옆에 있던 아이들 누구 하나 말리지 못하고 구경만 하더란다. 언젠가 홧김에 대가리 깨라고 일렀는데 허리를 걷어찼던 모양이다. 하필이면 그 아이가 동네 제일 부자인 방앗간집 아들이었다. 내리 딸만 여섯 낳고 늙음하게 본 아들이라 금이야 옥이야 하는 꼭지 막내 동생이었다. 연락을 받았는지 방앗간집 영감이 득달같이 달려왔다. 영식이는 이미 도망을 간 뒤였다. 예전에는 희철이가 싸움할 때는 늘 희철이 편만 들던 아이들이 웬일인지 이번에는 영식이 편을 들었다. 희철이가 먼저 싸움을 걸었다는 말에 영감은 연방 혀를 끌끌 차며 돌아갔다. 추석날 한나절이 넘어서야 영식이가 슬그머니 집에 들어왔다. 겁이 나서 어디 으슥한 곳에 숨어 있다가 큰 탈이 없다는 얘기를 들었나 보다. 살가운 정 한번 베풀지 않던 서운네가 고슬고슬한 햇살밥 위에 조기살을 발라서 얹어주었다. 차례상에 절 한번 못한 것이 뭐 그리 대수인가. 금메달이라도 딴 것처럼 속으로는 대한민국 만세를 몇 번이나 불렀는지 모른다. 왠지 듬직해 보이는 아들을 보니 그간의 서럽던 체증이 한꺼번에 내려간 듯했다. 서운네가 영식이에게 조용히 당부했다. 다시는 사람을 패지 말거래. 그 일이 있은 지 40년이 훨씬 지났다. 고추 많이 따놓고 참기름도 짜놨으니 이번 추석에 꼭 오거래. 영식이더러 너거 누부 마중 나가라 캤다. 깻묵 같은 엄마 전화에 매운 고추를 먹은 듯 속이 아리다.